김덕수, 넘을 수 없는 시흥의 벽, 정호근, 젊은 피 영보.
6월의 마지막 날 반환점을 돈 K3 League 16라운드가 펼쳐집니다. K3 League 선두를 질주하며 우승을 향한 희망을 키워가는 시흥시민축구단, 강등권에 위치해 있지만 후반기 반전을 꿈꾸며 잔류 경쟁의 희망을 꿈꾸는 포천시민축구단, 두 팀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K3 League 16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경기 시흥희망공원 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홈팀 시흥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골키퍼 김덕수, 최창원, 정호근, 변준영, 황신중, 유지민, 캡틴 안수민, 리마, 서경주, 까밀로, 이지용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네,
포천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 골키퍼 임형근, 박호영, 주종대, 우예찬, 김성민, 윤태수, 홍재민, 김종현, 캡틴 이재건, 진민섭, 정성욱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예. 포천시민축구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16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왼쪽 홈팀 시흥시민축구단, 그리고 오른쪽 포천시민축구단입니다. 수비 안수민 왼쪽으로, 하지만 끊겼습니다. 크로스 그대로 올라갑니다. 헤더 클리어, 뒤쪽에서 오른발 슈팅 막아냈습니다. 왼쪽에서 직접 프리킥도 가능한 위치, 슈팅 막아냅니다. 임형근이 막아냅니다.
본인이 직접 처리를 했던 황신중 선수고요.
네,
사실 캉테 선수는 프리킥 능력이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닌데, 네. 이 cutback이 또 굴절되면서 골문 쪽으로 향할 뻔했어요.
이번엔 리마가 한 번에 이지용 쪽 크로스 올라갑니다.
살렸어요!
슈팅!
오!
아, 원더골이 터질 뻔했습니다. 까밀로.
야, 까밀로가 이렇게 아크로바틱한 모습까지 보여주네요.
아, 사실 지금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만 이지홍이 이걸 살려냈고 까밀로의 완벽한 오버헤드킥.
야, 들어갔다면 그야말로 작품이었는데.
네, 자, 김종현 앞쪽으로 가운데로 전달, 이겨 나옵니다. 다시 한번 높은 위치에서 오른발 슈팅.
뚫어냈어요.
지금은 정호근 선수가 전방까지 올라와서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네, 정말 멀리까지 올라와서 정호근 선수의 오버래핑이 있었고요.
네.
공을 빠르게 끊어낸 이후에 자신감까지 있었습니다.
네, 요즘 K3 리그에 정말 많은 중거리 슈팅 골이 터지고 있는데 정호 시흥시민축구단 안수민 사이 공간 패스 그대로 오른발.
오!
지금은 네, 반템포 빠른 슈팅이었는데 골문을 가릴 뻔했습니다.
저는 화면으로 봤을 때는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네,
그만큼 정말 날카로운 궤적의 황신중이었습니다.
오늘 황신중의 발끝이 심상치 않습니다.
왼골로 황태 장난
롱스로인입니다. 헤더 클리어, 리마 다시 한번 공 잡아놓고 앞쪽으로 끊깁니다.
살아있어요.
안수민 돌파시로 cutback 내줬고요.
오!
네, 지금도 아슬아슬한 장면.
시흥시민축구단의 공격이 조금씩 골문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안수민 쪽으로 공이 너무 좋게 흘러왔는데요. 오!
네.
자, 수비 맞고 자책골 될 뻔한 걸 주종대 선수가 걷어냈습니다.
지금은 아찔했던 포천시민축구단의 상황. 황신중 오늘 폼 완전 좋다이. 네. 황신중 코너킥 높게 올려줍니다. 헤더 다시 한번 떨궈졌고요. 포천시민축구단 걷어냅니다. 다시 한번 높게 페널티에리아 안쪽에 투입된 공.
오!
지금도 위험했습니다. 계속해서 포천시민축구단의 골문을 두드리고 있는 시흥시민축구단. 지금은 유지민 선수가 어느새 공을 찾아 들어가면서 슈팅까지 연결했습니다.
사실 이전까지는 포천 시민이 박스 안쪽에서 집중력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지금은 순간적으로 놓치는 장면이었고요.
네.
아, 유지민 선수가 넘어지면서 처리를 했는데 조금 더 침착했으면 어땠을까?
선수들이 페널티에리아 안쪽에 모여 있습니다. 안수민과 이지홍. 네. 허를 찔렀습니다. 오른쪽 공 받아놓고 뒤쪽으로 연결. 슈팅까지 연결해봤습니다.
모두가 속을 만한 프리킥이었어요.
네. 오늘 첫 프리킥도 그렇고 뭔가 다채로운 프리킥을 많이 준비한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예. 이지용도 페이크 동작을 해주면서 더 실감나는 연기를 해줬고요.
네.
그 이후에 정호근의 마무리까지 주장 완장이라는 힘들 수 있는 역할을 계속해서 해내주면서 선수단의 사기를 끌어올렸고요.
네. 페널티에리아 안쪽입니다.
좋아요.
뒤로 연결 오른발. 이재건이 강하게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많이 뜨긴 했지만 포천 시민은 전반전까지는 공격 숫자가 적은 편이어서 이렇게 마무리까지 지어주는 게 좋아요.
네.
지금 상당히 잘 터치를 해주면서 이겨줬고요.
이재건 선수의 이 오른발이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과감하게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왼발로 이지용 선수가 뭐 감아차는 시나리오도 그릴 수 있겠고요.
지금도 움찔. 이지홍 올려줍니다.
오!
임형근 잡아냅니다. 지금은 공이 마지막에 휘면서 임형근이 끝까지 쫓아가서 잡아냈습니다. 서의 코너킥 시흥시민축구단. 이지홍 왼발 크로스 길게 갑니다. 헤더. 오!
오!
임형근 잡아냅니다. 지금은 임형근 키퍼의 역동작에 걸리면서 골문 안으로 공이 빨려 들어갈 뻔했습니다.
네, 의도적으로 far post를 노려줬고요. 여기서 띄워주는, 붙여주는 역할을 한번 해줬었는데 이게 또 오히려 곧바로 골문으로 향할 뻔했어요.
네, 바운드 되면서 오히려 임형근 키퍼를 속일 뻔했던 헤더 슈팅. 안수민과 이지홍. 이지홍이 준비합니다.
이지용의 프리킥 올라갑니다. 그대로 흘러나갑니다.
아, 상당히 날카로운 궤적이었습니다.
네.
쇄도하고 있는 선수에게 걸렸다면 또 골문 안으로 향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대로 여러 명의 선수들을 다 벗어났네요.
역시나 변준영 선수가 공격 가담을 했었고 발에 맞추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버틴다면 포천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겠습니다.
네, 포천시민 역시 90분 내내 내려앉기보다는 자, 이 상황 보겠습니다.
리마의 슈팅, 이명근 정면입니다.
포천시민 역시 90분 내내 내려앉기보다는 어느 정도 승부수를 던질 때가 후반에 올 수 있거든요.
네. 리마가 아크 정면에서 왼발 슈팅 시도해봤습니다만 공에 힘이 실리진 않았습니다.
네.
사인을 주고받은 후에 포천시민축구단 프리킥 붙여줍니다. 헤더!
오.
그대로 골라인 아웃. 그리고 프리킥 골라인 아웃과 함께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양팀 득점을 기록하지 못한 채 0대0으로 일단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네, 강효댕이 바랬던 대로 후반전이 이루어졌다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고요.
네.
이제 김유찬 선수가 투입이 된 만큼 조금 더 공격적인 움직임을 후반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K3 League 16라운드 후반전 시작합니다. 양팀 진영을 바꿔서 오른쪽 시흥시민축구단 그리고 왼쪽에 포천시민축구단입니다. 시민이 볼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 서경주 돌파 시도, 페널티 안쪽에서 그대로 왼발 크로스, 다시 한번 서경주 슈팅!
좋아요. 오우. 오!
이게 안 들어갑니다. 아, 지금 포천 그리고 빠르게 올라갑니다. 왼쪽으로 공전달. 페널티 안쪽에서 수비 2명 앞에 두고 크로스 김덕수 막아냅니다. 포천도 빠르게 한번
네, 이렇게 두 명의 선수 다 리그 베스트급의 활약을 보여주는 팀은 시흥시민밖에 없습니다.
네, 가운데로 공 전달해줍니다. 원터치 페널티 안쪽에서 접고 왼발 골!
좋아요.
들어갑니다. 균형은 원정팀이 무너뜨립니다.
아, 포천시민이 계속해서 기다려왔던 카운터펀치.
네,
결국은 후반전 교체 투입을 통해서 이렇게 변화를 줬었는데요. 아, 황제 선수가 대관식을 가져갑니다.
황제가 희망공원에서 왕관을 씁니다. 스코어 1대0 포천시민축구단이 앞서 나갑니다. 지금 황제 선수의 드리블부터 마무리까지 정말 완벽했습니다.
네, 여기서의 원터치 패스를 잘 받아서 왼발 각도를 만들어냈고요. 완벽하게 far post 노렸습니다.
네. 오, 황제! 아, 네, 황제 폼 미쳤다.
대단하네요. <laughs>
네. 아, 멋진 황제의 득점. 꾀입니다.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센터라인 넘어서서 빠르게 질주하는 서경주. 서경주 가운데로 직접 몰고 옵니다. 왼발 골대 맞고 나옵니다.
오!
다시 한번 이명근. 아, 지금 서경주 선수가 그라운드에 쓰러져서 상당히 아쉬워하는데 아, 이 슈팅 골대가 막습니다.
아, 오늘 득점운이 정말 안 따라주고 있네요.
네, 한 번은 수비수가 맞고 한 번은 골대가 맞고 시흥시민축구단 서경주 선수의 환상적인 돌파 후의 슛.
네, 시흥시민이에요.
네, 오른쪽 크로스 박지우가 올려줍니다. 헤더!
오!
아, 지금 헤딩 슈팅 아슬아슬하게 골대 위로 벗어납니다.
정말 오랜만에 머리에 갖다 맞추는 상황이 나왔어요.
박지우가 투입되자마자 좋은 크로스를 올려줬고 서경주의 헤더까지. 오늘 서경주 선수 슈팅은 상당히 날카로운데 아쉽게 <laughs> 골운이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어우, 네.
그렇죠. 서경주 선수 제가
코너킥 높게 붙여줍니다. 헤더 페널티리 안쪽에서 그대로 벗어납니다. 이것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laughs> 네. 아, 오늘 시흥시민축구단의 슈팅이 정말 아깝게 벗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far post로 준 이후에 떨궈주고 여기서 세컨 볼을 계속해서 노려봤는데
아, 두 선수가 거의 동시에 발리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추가 시간도 6분이 주어졌기 때문에 서경주 프리킥 높게 붙여줍니다. 아, 이것도 그대로 흘러가네요.
오!
정말 시흥시민축구단 오늘 이 골대를 살짝살짝씩 벗어나고 있습니다.
자, 서경주의 킥, 걸리지 않았어요.
네, 걸렸다면 득점이 될 만한 오른쪽으로 크로스 높게 올라갑니다.
오!
임형근 펀치. 아, 정말 아, 끝까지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자, 이 크로스가 오히려 골문 쪽으로 향했거든요.
네,
상당히 위협적으로 흘렀는데 임영근
20 하나의 시흥시민축구단 승부가 달려있습니다. 붙여줍니다. 헤더 걷어냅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포천시민축구단과 시흥시민축구단의 경기, 포천시민축구단이 1대0으로 귀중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